손님들이 많은 질문들이 있어가지고 동행 카라반 대표님 모시고 이런 컨텐츠를 통해서 좀 풀어가는 시간을 한번 가져보려고 첫 번째 시간을 마련을 한번 해봤거든요. 첫 번째 시간이니까 우리 동행 카라반 대표님 간단하게 자기소개 좀 해주십시오.
안녕하세요. 동행 카라반 대표 이도윤입니다.
네, 동행 카라반의 실질적인 대표님이시고 저는 주로 이제 밖으로 싸돌아다니는 사람.
네. 네네.
<laughs> 그렇죠?
제일 고생 많으시죠.
네, 밖으로 돌아다니는 사람이라서 저희 공장에 우선 방문하게 되면은 대부분 우리 잘생긴 이도윤 대표님이 예, 설명을 해줄 거니까 공장에 왔는데 어, 저 새끼 저거 어디 갔지?
네. 맞아요.
뭐 이렇게 생각을 안 하셔도 <laughs> 됩니다.
<laughs>
뭐 캠핑장 대표님도 만나가지고 홍보도 좀 도와드리고 뭐 여러 가지 하고 있어가지고 이해해 주셨으면 좋을 것 같고요.
네네.
자, 이제 본론부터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네네.
자, 일단 일산에서 제가 질문을 제일 많이 받았던 거, 카라반 단열 어떻게 되느냐.
네, 맞아요. 단열. 저도 가장 많은 질문을 받았어요. 단열에 대해서. 제가 비교하기 위해서 이렇게 샘플을 좀 준비를 했습니다. 저희는 이제 사용하고 있는 거는 지알피 판넬이라는 이제 그 단열 소재고요. 안에 들어가 있는 거는 이제 소위들 많이들 말씀하시는 스티로폼 계열의 이제 골드폼. 요즘은 이제 저희가 이제 핑크폼으로 좀 바뀌었는데, 같은 계열인데 이제 첨가물이 들어가서 색상만 다른 것 뿐이지 같은 소재예요. 중요한 거는 단열이라고 하면은 사실상 두께죠, 두께. 두께가 두꺼울수록 단열 효과가 있는 건 확실해요. 확실한데 저희가 지알피 판넬을 고집한 이유는 뭐냐면은 이 면이 하얗잖아요. 유리예요. 예, 유리예요.
유리요.
그러니까 에프알피 계열에서 이제 조금 더 올라가 있는 지알피라는 소재인데, 이거를 저희가 지금 사용을 하고 있는데, 고객님들은 이거는 생각을 안 하시고 이제 소위 말하는 뭐 샌드위치 판넬 계열의 이제 이피에스 보드, 이피에스 판넬을 갖다가 이제 많이들 착각을 하시는데, 저희가 이제 이피에스 판넬을 사용 안 하는 이유 중 하나는 뭐냐면은 소위 말하는 철 계열, 갈바 계열로 되어 있기 때문에 순간적으로 들어가는 열 전도율이 좋은데 열 손실률이 높아요. 지알피 같은 경우는 열 전도율이 좀 늦어요. 이피에스라든가 샌드위치 판넬에 비해서. 하지만 열 손실률은 낮아요. 낮아. 따뜻한 공기를 얘가 방출 못하기 때문에 계속 그 안에서 머금고 있는 거예요. 그런 부분으로 인해서 단열을 선택을 하셔야지, 물론 두께도 중요하지만 외장 소재, 내장 소재에 의해서 열 전도율이라든가 열 손실률이 발생할 수 있다는 거, 그거를 가장 염두에 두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이피에스 판넬이라고 하는 게 보통 우리가 이야기하는 그 샌드위치 판넬,
네네. 그렇죠. 샌드위치 판넬 계열이죠.
가설건축물 대신에 뭐 컨테이너 이쪽이 들어가는 거, 그런 애들의 여기가 이제 철재질이다 보니까 금방 따뜻해지고 금방 시, 식어버리고, 그래서 열을 여기에 머물고 있는 시간이 줄어든다.
그렇죠. 예, 예. 네. 식어버리죠. 맞아요. 예, 예. 그렇죠.
대표님이 굳이 지알피 판넬을 고집하는 이유가 있습니까?
첫 번째는 장점이자 단점이에요. 썩질 않아요. 장점은 무슨 얘기냐? 썩지 않기 때문에 오래 사용할 수가 있겠죠. 또 한 가지는 자체적으로 부식이 없어요. 철계열 같은 경우는 살짝 스크래치라든가 어떤 찍힘에 의해서 그 부분이 이제 시간이 지나면은 녹이 슬는단 말이죠. 그 부분이 계속 퍼지겠죠. 영구적으로 사용할 수가 없어요. 네, 계속 부식이 되니까. 하지만 이 지금 지알피 같은 경우는 아까도 언급했지만 유리섬유예요. 장점이자 단점이 썩지가 않는다.
네.
그리고 자체적으로 녹은 안 쓴다. 그런 부분 때문에 저희가 이걸 사용하는 거고, 두 번째 이유는 뭐냐면은 지알피 같은 경우는 최대 삼 점 이 미터까지 한 판으로 만들 수가 있어요. 이피에스 판넬 같은 경우는 일 미터 단위로 길이는 연장은 가능하지만 폭은 일 미터로 한정이 돼 있기 때문에 어딘가에는 이음 부분이 있단 말이죠. 카라반 같은 경우는 그런 이음 부분 때문에 틀어질 현상이 발생할 수도 있어요. 세월이 지나면. 그런 부분을 저희는 알기 때문에 고가지만 어쩔 수 없이 이거를 사용하는 거죠. 왜?
음.
오래 사용해야 되니까. 뭐 일백만 원짜리, 이백만 원짜리 제품이 아니란 말이죠. 저희가 만드는 게 어떻게 보면 중 정도의 이제 가성비인 제품인데 타사 제품보다 좀 비싸다고 느껴지는 부분들이 이런 소재들 때문에 더 오래 사용하실 수 있게끔 저희는 그런 걸 원하기 때문에 이 제품을 사용하는 거죠.
이피에스 보드라든지 일 미터씩 탁 해가지고 예를 들어서 우리 카라반처럼 구 미터를 만들려고 하면 그 이음의 부분을 마감을 잘하지 못하면 누수 생기겠네.
그렇죠. 맞아요. 그렇죠. 그런 부분도 있고, 이제 카라반이 수평이 안 맞아 버리면 어디 한쪽이 조금 치여, 치여져 있다? 그러면 그 부분은 백 퍼센트 터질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은 백 퍼센트 그 부분에 대해서 누수라든지 이제 하자적인 부분이 발생하겠죠. 저희는 그런 부분을 최대한 적게 하기 위해서 비싸지만 이 판넬을 사용하는 이유 중에 하나죠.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또 하나 뭐냐면은 바닥 보일러예요. 바닥 보일러가 좋게 되면은 얘 자체가 열 손실이 없기 때문에, 적기 때문에 금방 이제 따뜻해지겠죠. 그래서 바닥 보일러도 선택하실 때 중요한 사항이 되겠죠. 예.
네. 정박형 카라반 해가지고 뭐 저가형 해가지고 좀 많이 나오는데 그 소재를 어떤 걸 쓰고 있는지.
꼭 집어 보시면은 저희 회사랑 차이가 있으실 거예요. 타 회사들도 보시면은 가격 경쟁을 갖추기 위해 그런 소재를 사용하는 거고, 저희도 저희 회사만의 가격 경쟁을 갖추기 위해서 이런 소재를 사용하는 거니까 그 회사가 좋다 나쁘다는 건 아니에요.
네. 그렇죠.
예, 가격이 그만큼이면 그만큼의 자재가 들어갈 것이고 이만큼이면 이만큼의 가격이 들어가실 것이에요. 저희보다도 더 고가인 제품들도 타 회사가 많이 있어요. 그 회사는 또 그 회사만의 장점이 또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가격이 그만큼 올라가는 거고, 합리적인 가격을 찾아서 고객님들이 선택을 하시면 된다. 저는 그렇게 전하고 싶어요.
네. 알겠습니다. 저도 이제 조금 살아보니까 완전 싸고 완전 좋고 이런 건 없더라고요, 사실.
네. 없습니다. 예, 예.
그렇죠. 얘가 몇 티짜리입니까?
얘가 지금 현재 오십 티죠.
오십 티면 오 센티미터.
그렇죠. 저희가 제일 많이 사용했었던 두께죠.
지금은 주로 이제 주문하시는 분들이 몇 티를 요구를 하십니까?
요즘은 이제 팔십 티, 정확하게는 칠십칠 티예요.
아, 요즘. 네.
예, 칠십칠 티인데 팔십 티라고 얘기를 하죠.
네.
이 부분은 요즘에 가장 많이들, 왜 그러냐면 이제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두께가 두꺼울수록 단열감은 확실히 있어요. 오십 티보다 팔십 티가 이제 가격적으로 조금 더 높기 때문에 그건 고객님들의 선택사항이시죠.
네.
저희가 강요하는 부분은 아니고.
네. 그러면 가격이 얼마 정도 추가가 됩니까? 오십 티에서 팔십 티 넘어간다면?
기존에 이제 여기서 일로 넘어갈 때 백오십 정도 추가가 돼요. 고객분들이 조금 이제 오해하시는 분은 뭐냐면은, 야, 두께만 늘어가는데 왜 이렇게 비싸냐 그렇게 생각할 수 있겠지만, 얘가 하나가 아니라 저희는 앞뒤 좌우 전체적으로 다 들어가기 때문에 그만큼 가격이 인상이 되는 거지, 뭐 딸랑 이거 하나만 해가지고는 그 가격이라는 건 아니라는 것만 알아주시면 돼요.
아, 그럼요. 저희 카라반 자체가 이제 삼 미터 곱하기 팔 미터.
예. 예.
일반적인 카라반보다 사이즈가 좀 더 크기 때문에 그 전체를 두께가 두꺼운 걸로 두른다고 생각해 보면 가격 한 백오십만 원 정도 올라가는 거는 음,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네. 네. 네네, 맞습니다. 예, 예, 예.
개인적으로. 판단은 이제 소비자분들이 하시면 될 것 같고, 더 두껍게 할 수도 있죠.
그렇죠. 예, 예. 더 두껍게 할 수도 있어요. 두껍게 하는 만큼 그만큼 가격은 인상이 되겠죠.
네.
그런데 이제 뭐 아직까지 팔십 티를 사용하면서 저희가 재작년부터 이제 이 소재를 사용을 했었는데 불만사항은 많이는 없으세요. 이 오십 티도 솔직히 제가 거의 한 오 년 가까이 사용했었는데 이것도 불만사항은 없었어요. 그런데 요즘 이제 고객분들이 조금 더 따뜻한 걸 원하시고 단열이 잘 되는 걸 원하시기 때문에 저희도 이제 팔십 티를 지금 선호하고 있는 상태죠. 예.
음, 추운 거 진짜 싫어하는 분이 있을 수도 있잖아요.
그렇죠. 예.
너무 두꺼운 걸로 하게 되면은 실내 공간 두꺼워지는 만큼 줄어들잖아요.
예. 안, 예, 저희가 이제 그 삼 미터, 팔 미터라는 규격 자체가 외측 사이즈란 말이에요. 그럼 벽체가 두꺼우면 두꺼워질수록 내측으로 점점 침범하겠죠. 실내 공간은 이제 그만큼 조금씩 줄어들겠죠. 네, 그런 부분은 조금 알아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요. 맞습니다. 그래서 너무 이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욕심을 내지 마시고, 진짜 좀 단열을 좀 신경 써야 되겠다 하시는 분들은 요 한 팔십 티 정도, 요 정도 하시면 괜찮고, 그래도 이 정도도 지금 충분하거든요.
네. 네네. 그렇죠.
우리 대표님 카라반 업 한 지 몇 년 되시죠?
예.
몇 년?
이동형까지 하면은 벌써 십칠 년도부터 시작을 했으니까요. 꽤 됐죠. 예.
한 팔, 구 년 차 들어오네요.
예, 예, 그 정도 됐죠.
구 년 차 되는데, 일반적인 요 오십 티짜리 넣어도 고객님들이 뭐 전화 가지고 항의를 하거나 야 너무 추워가지고 얼어 죽겠다 이런 소리는 들은 적은 없고,
예. 네, 아직까지 이제 그런 얘기 들은 적은 없어요.
네, 이 정도도 충분한데 단열이 조금 걱정된다라고 하면은 뭐 백십 티까지 너무 두껍게 해가 실내를 뭐 공간을 좁히고 답답하게 지내지 마시고 한 요 정도 팔십 티면 이제 충분하다라는 거.
예, 예.
대표 얘가 저도 이제 유튜브를 계속 하다 보니까 캠핑장 대표님들이 중고 카라반 나오고 하면 저보고 좀 팔아도 길스야 좀 팔아줘 라고 하면 영상 찍으러 가는데, 그러다 보면 한 십 년 지난 카라반도 제가 소개를 하고 한단 말이죠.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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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그때 소재가 진짜 중요하다고 제가 느꼈던 게, 십 년이 지났는데 지알피 판넬로 쓰는 애들은 외관이 생각보다 멀쩡해요.
깨끗하죠. 네, 맞아요. 예.
네.
또 이거의 또 하나의 장점은 너무 큰 오염이 아닌 일반적인 생활 오염 같은 경우는요, 물티슈로 닦아도 다 지워져요.
네.
그리고 나서 이제 만약 조금 더 찔 때 묻었다 그러면 이제 신나 계열이나 이제 그 휘발유성 계열의 그런 계열로 이렇게 닦아버리면 다 지워져요.
네.
그게 장점이에요.
아,
햇빛이 오래 받아가지고 얘가 변형이 될 거라고 생각하시는데 유리를 생각하시면 돼요. 유리 십 년이 지나도 이십 년이 지나도 다 똑같잖아요. 그런 계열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보시면은 이게 좀, 좀 반딱반딱하죠. 이렇게 보일런지 모르겠는데.
네네네. 광택 난 것처럼 보이시죠? 예.
예. 한쪽은 나무 합판대가 있는 것 같고, 한쪽은 이렇게 녹색으로 돼가 있는데, 이 차이는 뭡니까?
예, 예. 네네네. 외장재를 지금 떼놓은 상태예요. 여기서 다른 마감을 치기 위해서 한 거예요. 그 당시에 이분은 이 안에다가 자작나무로 지금 다 세팅을 해달라고 말씀하셔서 안쪽에 있는 지알피 시트가 필요 없었어요. 그걸 빼고 여기다 자작나무 코팅하는 바람에 현재 보시면은 얘 같은 경우는 앞뒤로 다 지알피가 있는데 얘는 없는 이유가 그런 이유인데, 얘로 설명을 드리면은 지알피 시트에 엘티라는 공기층을 형성할 수 있는 판, 그 소재예요. 그러면서 이제 최대한 열 손실률이라든가 열 전도율을 높이기 위해서 하는 거거든요. 그 다음에 이제 저희가 소위 쓰는 이제 골드폼 합판으로 옆에를 이제 눌러주죠. 그러고 나서 시트가 들어가는 이유 뭐냐면은 최대한 얘를 단단하게 묶기 위해서예요.
네.
이 시트 하나만 갖고 여기다 붙여버리면은 폼이랑 같이 놀아버리면은 얘가 물컹물컹해지거든요.
그렇겠네요.
그래서 그거를 방지하기 위해서 지금 합판을 대서 붙여버리는 거죠.
음.
이 상태로 있는 제품이 아니라 소재 하나하나 하나를 다 압축시켜서 꽉 묶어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의 판넬이 나오는 거지 처음부터 이렇게 있는 제품은 없어요.
그렇죠.
소재들을 다 이렇게 모아가지고 압축시키는 이제 그래서 본 이게 기술이거든요. 저희가 하는 건 아니고 저희도 외주 이제 맡겨서 저희한테 들어오는 거죠. 그런 회사에서 저희도 받아서 이렇게 현재 제작이 되는 거죠.
이백 밀리미터, 그러니까 이십 센티미터. 이십 센티미터를 요만큼 이제 압축을 시켰단 말이죠.
네네.
그러니까 밀도가 굉장히 높고 땅땅하죠.
네. 네네.
판넬 자체 공기층이 있다라는 걸 좀 의아하실 것 같은데, 이 보시면은 이 녹색 부분 있지 않습니까? 요 자세히 보시면 벌집처럼 이렇게 공기층이 이제 형성이 돼가 있습니다. 사실 이 공기층이 조금 있냐 없냐 차이가 단열에 영향을 미치지 않습니까?
그런 부분도 있죠. 그 다음에 이제 외부에서 들어오는 이제 뭐 바람 같은 것들, 근데 이제 한 여름에는 열기들, 그런 거를 얘가 어느 정도 조금 감소시켜 주죠.
네. 그렇죠.
고객님들이 많이 알고 계신 이제 허니펌, 허니펌 판넬 같은 경우는 이런 계열이에요. 보시면은 안에가 벌집 모양처럼 막 돼 있거든요. 그런 거랑 같은 개념이라고 보시면 돼요. 대신 좀 얇긴 하지만 그런 역할을 한다 보시면 돼요.
음, 좋습니다. 그러면 지금 이게 녹색 부분, 이 부분이 이제 외부, 외부 노출되는 쪽, 이게 이제 실내 쪽, 안쪽은 합판에 지알피 이렇게 들어갑니다.
네, 외부죠. 예, 그렇습니다. 맞습니다. 예, 안쪽. 예. 네네.
여성분들이 좋아합니다, 이거.
네, 그렇죠.
이게 실내 마감재로 굉장히 괜찮아요.
예.
주방에 벽체로 이렇게 딱 들어가잖아요.
네, 맞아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딱 들어가니까 요리하다가 뭐 김치 국물이나 뭐 찌개 튀고 이런 부분, 이 바로 딱 닦으면 탁 닦이니까 굳이 거기에다가 뭐 타일 마감을 안 해도 되는 장점이 있더라고, 얘가.
예. 바로 닦으면 돼, 닦여져요. 네네. 맞아요. 네, 그런 장점이 있어요. 휘발성 계열로 닦으면 잘 닦여요.
네.
진짜 깨끗해져요. 네, 관리만 잘하시면 뭐 십 년이든 이십 년이든 그냥 무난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소재예요.
음, 음,
아직까지 이거에 대한 뭐 수명이 얼마큼 되냐고 많이들 여쭤보시는데 솔직히 알 수가 없어요. 왜 아직까지 이거를 사용해가지고 한 지가 아직 저희도 한 십 년 정도밖에 안 된 걸 알고 있거든요.
맞아요.
그러면은 아직까지 십 년 동안 사용하신 자재들이 그대로 돌아다니고 있기 때문에 좀 더 사용을 해봐야지 정확한 내구연을 알 수 있지만, 그래도 기본적으로 이것만 갖고도 삼십 년은 쓰실 수가 있다고 보시면 돼요.
정박형 카라반의 이 지알피 판넬을 이제 접목을 한 게 한 십 년 정도밖에 안 되다 보니까 쭉 한번 지켜봐야 되는데, 한 십 년 지나도 중고 카라반 이렇게 영상 찍을 때 보면 컨디션은 굉장히 괜찮더라.
그렇죠. 얼마 안 됐어요. 예. 예, 맞습니다.
이 말씀은 제가 꼭 드리고 싶네요.
예. 예.
대표님, 그러면은 이제 단열재는 이제 앞으로도 계속 지알피 판넬로?
그렇죠. 저희는 이제 가급적이면은 지알피 판넬 쪽으로 선호를 하는데, 이제 모르죠.
네.
고객님들의 이제 니즈가 어떻게 되냐에 따라서 저희도 바뀔 수는 있겠죠. 근데 가급적이면은 제일 안전한 방법을 저희 택하고 싶은 거죠.
네. 네.
그래야지 하자율도 제일 줄일 수도 있고, 그런 부분 때문에 최대한 지알피를 이제 저희는 선호하는 거죠.
네. 네.
예.
단열 부분은 이제 이러한 이유로 해가지고 여러 가지 장점이 있어서 이 지알피 판넬을 사용하고 있고, 네, 뭐 좀 저가의 판넬 가지고도 카라반을 충분히 만들 수 있잖아요.
네. 네, 맞아요. 네, 충분히 가능합니다.
만들 수는 있는데 조금 비싸더라도 요 지알피 판넬을 사용하고 있으니까 단열 걱정은 크게 안 하셔도 된다.
예, 예. 예. 예, 맞아요. 안 하셔도 된다. 예, 그러니까 많이들 걱정하시는 부분들이 그런 부분이거든요.
네, 네, 네,
단열, 단열 많이 걱정하시는데, 단열은 제가 이제 계속 이 카라반을 만들면서 생산하면서 느낀 건데, 저희 그 이 자재를, 소재를 사용하면서 단열에 뭐 문제가 있었다는 거는 들어본 적은 없어요. 춥고 덥고 그렇게 뭐, 뭐 컴플레인 받아본 적 없기 때문에, 제가 만약 그런 걸 받았으면 저도 이 소재는 사용하지 않았겠죠.
네. 그렇죠.
예.
어, 근데 만약에 이렇게 팔십 티에 지알피 판넬 썼는데, 아, 손님이 아, 너무 춥다, 내가 얼어 죽을 것 같다라고 한다면 어찌하시겠습니까?
음, 그렇죠. 저도 이제 생각을 해서 좀 바꿔봐야죠.
음,
예, 그런 부분이 있는데 아예 괜찮아 이럴 수는 없어요.
네,
저희도 최대한 고객님들이 말씀하신 거 귀담아 들어서 바꿀 수 있는 거, 개선할 수 있는 걸 찾아가지고 그걸 하는 게 저희가 이제 회사가 발전하는 방향이니까요.
네,
저희는 항상 고객님들이 말씀하시는 거에 귀를 많이 기울이고 있어요. 그래서 저희가 지금 커스텀을 제작하고 있지만 보시면은 지금 조금씩 뭐 어디 한 군데씩 계속 변하고 있어요.
네. 그렇죠, 그렇죠.
그게 뭐냐, 고객님들이 아 이거는 좀 이렇게 해주세요라고 요구하기 때문에 저희도 그걸 적용하고, 그러다 보니까 계속 조금씩은 미세하게는 변하고 있거든요.
네, 네,
저희 이제 카라반 영상을 많이 보셨던 분들은 아실 거예요.
네.
처음 영상하고 지금 영상하고 보면은 좀 많이 바-, 변화가 돼 있어요.
그렇죠.
예, 그럼 그런 부분 보시면 저희도 최대한 고객님들이 말씀하시는 거에 귀를 기울여서 요구사항을 맞춰드리려고 많이 노력하고 있죠.
네, 알겠습니다.
네네.
일단 이제 제일 중요한 소재 자체는 지알피 판넬을 쓰고 있으니까 단열 걱정 크게 안 하셔도 되고, 여기서 이제 단열을 조금 더 도와줄 녀석들이 뭐 냉난방기 정도랑 바닥 난방, 그렇죠.
그렇죠. 냉난방기. 네, 맞습니다. 예.
냉난방기 같은 경우에도 저희들 기본이 열세 평짜리.
예, 지금 삼 미터, 팔 미터 같은 카라반류는 지금 저희 열세 평짜리 냉난방기 현재 들어가고 있죠.
그리고 저희 카라반의 좀 장점이라고 한다면 그 에어컨이 들어가 있는 그 포지션 자체가 굉장히 직관적으로 돼가 있지 않습니까?
네네. 네, 맞아요. 그러니까 처음에 저도 이제 칠 미터짜리 카라반, 작은 카라반을 만들 때는 그런 부분을 세심하게 생각하지 못했어요. 똑같은 방식으로 만들다 보니까 한 번은 이제 고객님께서 바람이 금방 안 온다는 거죠. 시원하긴 시원하고 그래요. 근데 바람이 금방 안 온다는 이유 뭐냐면은 퍼지는 범위가 작기 때문에 그런 거거든요. 작은 카라반 만들 때는 안에 협소하다 보니까 그래도 그거는 충분히 돌아갈 수 있었어요. 근데 커지다 보니까 그런 부분들이 적용이 안 되더라고요.
네.
그럼 이왕 하는 게 우리도 이제 이쪽 면에서 길게 가는 부분을 생각을 했죠. 그렇게 되면은 유선형이 되면 안 된다.
네.
그걸 제가 이제 깨달은 거죠. 그래서 지금은 보시면은 저희가 이제 박스 형태의 이제 카라반이긴 하지만 공간감으로 봤을 때는 박스 형태가 훨씬 좋아요.
음.
유선형보다는.
카라반 이제 제법 만든 구력이 한 구 년차 정도 접어들다 보니까 손님들이 막 이야기했을 거 아니에요.
네.
캠핑장 대표님들 어차피 가족처럼 지내고 하니까 야, 늦게 시원해지던데.
예, 예, 예. 음,
어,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생각해봐서 이제 결론 낸 게, 그럼 직관적으로 이렇게 바로 쏴버려야 된다.
그렇죠.
화장실이라든지 이 층 침실 공간에 있는 사람들도 좀 시원하게 따뜻하게 지낼 수가 있다라는 거.
시원할, 예, 맞아요. 따뜻하게. 네.
그래서 이게 다 이유가 있습니다. 어, 왜 쟤들은 저렇게 네모나게 만들지 궁금해 하시는 분 계시는데, 결론은 오늘 주제는 이 단열, 이거하고도 연관이 있는 거죠.
예. 그렇죠. 예. 맞아요. 예.
그리고 이왕 단열에 대해서 이야기한 김에 바닥 한번 보여주시죠.
난방, 예, 예.
예.
이게 단열하고 다 똑같이 엮여 있는 부분이죠. 냉난방기, 벽체, 바닥 난방까지.
지금 보시면은 지금 두 가지의 이제 제가 소재를 좀 보여드렸는데요.
네.
첫 번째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거의 탄소봉 계열, 전기 방식으로 하는 이제 판넬에 들어가는 바닥판이에요.
네.
이 홈이 있으면 이 홈 사이로 전기 필름이라든가 탄소봉들이 들어가서 전기로 구동되는 이제 바닥판이고요. 지금 이거 보시면은 온수 판넬이에요. 이 안에 보일러 배관이 이렇게 다 들어가 있어요. 하나의 판넬로 제작이 되는 거고, 얘들은 여러 장을 막 깔아가지고 그 위에다가 탄소봉이든 전기로 하는 전기 판넬 방식이고, 얘는 지금 온수 판넬 방식이다 보니까 얘는 이제 온수 보일러라고 저희가 표현하고 얘는 전기 보일러라고 저희가 표현하거든요.
네. 전기 판넬이든, 네.
두 가지를 보여드린 건데, 어떻게 보면은 단단한 측면은 얘가 더 단단하죠.
음, 그렇죠.
예. 판넬 하나하나를 다 묶어다 보니까 단단한 측면은 얘가 더 단단해서요.
예.
고객분들이 이제 바닥이 지금 막 꿀렁이지 않을까 걱정도 하시는데, 저희가 소재 지금 선택하고 있는 소재는 온수 판넬이기 때문에 단단해요.
네.
꿀렁이는 그런 걱정 전혀 안 하셔도 되죠.
단순히 꿀렁임 때문에 전기 온수 보일러를 선택을 하신 겁니까?
그건 아니죠. 첫 번째는 뭐냐면 전기세예요.
네.
전기세는 오히려 전기 판넬이 많이 들어가겠죠. 예, 들어가겠지만 그 열 전도율, 바닥판을 최대한 따뜻하게 해줄 수 있는 방식은 얘가 더 좋아요.
어떤 면에서요?
지금 보시면은 이 전체가 이게 다 하나의 방열판이라고 보시면 돼요.
아, 이게 약간 알루미늄 소재입니까?
예, 이제 그런 계열인데, 이제 스틸 계열인데 전체를 얘네가 다 감싸주는 거죠.
네.
근데 얘네 같은 경우는 규격이 거의 뭐 일 미터, 일 미터 정도 되거든요.
음.
좀 더 크고 하지만 그 정도 되는데, 그 위에다가 똑같은 규격의 방열판이 있어요.
네네.
걔네들 일일이 다 덮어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사이사이 조금 벌어진 공간이 있거든요. 그런 부분은 커버를 못 하지만 얘는 그런 부분이 없어요.
음.
판넬끼리 딱 맞닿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다 골고루 따뜻해지죠. 근데 이거 같은 경우는 그쪽 부분만 따뜻해지니까 좀 단점은 있죠.
음. 네.
이거보다 이게 조금 이제 고가이긴 해도 저희가 이거 사용하는 이유는 바닥판이 조금 더 빨리 데펴진다.
네.
전기세도 이거보단 덜 하죠. 근데 저, 그렇다고 전기세가 아예 뭐 저렴한 건 아니에요.
조금 덜. 네네.
기본적으로 보일러가 들, 들어가는 소모량이 있기 때문에 그거로 얘기하면은 얘보다는 그래도 얘가 조금 더 덜 나온다 라고 말씀드리는 거죠.
네. 알겠습니다. 이 타입 같은 경우에도 보면은 뭐 탄소봉이라고 하는데 그게 정확한 명칭 무전자파 건식 온돌 시스템이에요.
그렇죠. 예.
돌가루가 들어가 있는 그 봉을 촘촘하게 넣느냐 듬성하게 넣느냐 요거에 따라서 장단점이 있기 때문에 무조건 이게 좋다 안 좋다 이렇게 접근하기보다는 일단 우리 대표님 입장에서는 이것도 써보셨잖아요.
예. 그렇죠. 네네네. 네네네. 그렇죠. 초창기 이 제품 써봤죠.
예, 써보고 이것도 써보고 저것도 써보고 구 년의 시간 동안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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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써보고 또 가만히서도 영어 보지 않습니까?
예. 예. 그렇죠. 예. 네네. 그렇죠. 예, 맞아요.
우리 거 좋다, 특허 받았고 이런 하는데 여러 개 써보니까 요게 좋더라.
예. 예.
그렇죠. 제가 판단했을 때는 제작자로서의 이제 생각은 얘보다는 그래도 얘가 더 낫다.
예.
비싸긴 하지만 하자율도 없고. 예.
음, 에이에스 많이 안 생깁니까?
저희 지금까지 보일러 때문에 에이에스 간 적 한 번도 없었어요.
그래요?
예.
음, 맞아요. 돈을 좀 비싸게 주더라도 에이에스 안 가는 게 진짜 중요합니다.
예. 맞아요. 그게 제일 중요한 거예요.
그 기름값하고 그 인건비하고 빠지고 기계비용 빠지고 이러면, 전기 온수 보일러라고 해서 사람들이 이제 그 그냥 일반 우리 수돗물 돌려가지고 데워서 도는 거 아니냐라고 생각하는 분도 계실 거거든요.
예, 맞아요. 예. 네. 네네.
그건 아니죠.
예, 그건 아니에요. 저는 가급적이면은 이 안에 들어가는 이제 물 같은 경우는 정수된 물을 사용하라고 권해드려요. 왜냐면은 소위 말하는 지하수, 이제 그런 물을 쓰다 보면은 지하수는 그 안에 그 이물질들이 많이 섞여 있거든요.
네. 네네.
그럼 여기서 돌 때 그런 부분이 응고될 수가 있어요. 혈액순환이 안 되면은 막혀요.
그렇죠.
같은 원리라고 보시면 돼요.
음,
그래서 가급적이면 좀 깨끗한 정수된 물을 사용하게끔 저는 권해드리고, 그냥 물만 들어간다 그러면 당연히 겨울엔 동파가 되겠죠.
그렇죠, 그렇죠.
예. 근데 물만 들어간 게 아니라 부동액을 섞어요. 예, 얘 같은 경우는 이제 일 대 일로 섞거든요.
아, 네.
그러다 보니까 겨울에도 물을 안 빼셔도 돼요. 얼 일이 없어요.
음, 그렇겠네요.
동파될 일이 없어요. 만약에 이게 동파했다 그러면 저희가 다 책임질 거예요. 걱정 안 하셔도 돼요. 네네.
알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부동액하고 물 섞어서 들어가니까 동파 걱정 안 하셔도 된다라는 거.
네네.
나머지 뭐 또 단열에 대해서 하시고 싶은 말씀이 있을까요?
저희가 이천에서 실내, 실내 기준으로요. 이천에서 이천이백으로 지금 많이 하시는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물론 이제 조금 공간에서 많은 화력이 집중되면 더 따뜻하고 하겠죠. 근데 이제 여름을 봤을 때 이제 복사열을 저희가 생각을 하면은 층고가 조금 더 높은 게 제 머리 쪽으로 오는 그 열 자체가 덜하죠.
그렇죠. 네네.
예, 그래서 요즘은 층고를 조금 높이고 있는 추세죠.
네.
예, 그래서 이제 그런 복사열을 조금 덜 막 받기 위해서, 예, 그런 추세입니다.
음, 그러면 그 층고를 좀 높여달라고 했던 그 고객님들이 그분들 통해서 그분들이 제안해줘가지고 저희가 만들었잖아요.
그렇죠. 예, 예.
그럼 그것도 단열의 효과가 있겠네요. 따지고 보면.
네네, 저희도 지금 현재로서는 그렇게 보고 있어요. 현재로서는.
네.
처음에 그거를 한 높인 이유가 뭐냐면은, 이제 키 크신 분이, 고객분이 오셨어요. 오셨는데 자기가 봤을 때 좀 낮으니까 좀 높여달라고 했는데, 저희가 그 높인 부분을 이제 가서 얘기 들었다 보니까 그 부분도 좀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네.
그래서 저희도 아, 이게 저희가 층고를 높이다 보니까 아, 이런 복사열적인 부분이 조금 덜하구나 라는 걸 저희도 이제 느낀 거죠.
네. 네.
그러니까 저희도 이제 이걸 제작하면서 고객님들이 하나하나 저희한테 전달해주는 그런 소중한 의견 때문에 저희도 많이 발전하고 있는 거예요.
맞습니다. 그 말 잘 들어야 돼요.
네네. 네, 맞아요.
고객님들이 더 잘 알기 때문에.
예, 예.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일단 카라반 단열에 대해서 오늘 알아봤는데요.
음.
결론적으로는 뭐 단열은 저희는 괜찮다.
예, 예, 예.
네, 뭐 저희가 저희 영상 찍으면서 이런 말 하기 좀 <laughs> 부끄럽긴 한데, 그래도 이만큼 이제 신경 쓰고 있다라는 거 기억해 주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laughs> 그렇죠. 예, 예, 맞아요. 음. 예, 예.
자, 이제 대표님 이제 앞으로 이제 여러 가지 뭐 결로라든지 뭐 카라반 체류형 쉼터라든지 궁금해하는 게 많거든요.
네. 네네네. 네네네네.
그런 거를 이제 이런 시간을 통해서 하나하나씩 풀어보는 시간을 한번 가져보도록 하시죠.
네. 네네. 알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언제나 빨리 마켓 놀러와.
네 꿈을 이뤄줄 바로 그곳이야. 캠핑카, 세컨하우스 로망 모든 걸 담은 이곳 빨리 마켓. 빨리 마켓.